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이거보이예요.
네, 제가 이번에 같이 하실 분들은 요 뒤에 있는 분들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유명한 도라지예요.
네, 유명한지 모르겠네.
아니,
안녕하세요. 잘생기고 맛있는 현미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변태 파파예요.
네, 제가.
변태 파파씨 좀 내려와 보세요.
뭐라고요?
내려와 보세요.
잠시만요.
글로 말고요. 빨리 나한테 소개를 해드려야 돼요.
왜요?
자, 나뭇잎으로.
저부터 소개를.
나뭇잎과 찌찌를 가지고 있는 변태파파. 현미씨 와보세요.
아, 부끄러워.
오, 맛있는 현미.
네, 앞서가지 마시고요.
맛있는 현미.
앞서가지 마시고요.
YT 도라지 구독.
네.
네, 네, 승현님.
저도 방.
파파. 아니에요. 도라지씨. 한번 와주세요. 참 멋지군요.
지금부터 이거 안 때려지는 건가요?
자, 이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나는
앞서가지 마세요. 앞서가지 마세요.
네,
감옥에 갇혀있다. NPC 마을 TNT로 터트리고 꺼져. 주민을 살해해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을 것이다. 나는 이제 탈출할 것이다. 나한테 있어요.
빨리 레버를.
한번 가보세요.
모찌 모찌
나와보세요.
지금부터 시작.
고!
개모찌.
게임을 시작하기.
PVP는 되지 않습니다.
왜?
내가 이거 서바이벌 지원을.
저 이거 무적인데요?
역시 대세는 도라지.
아, 제가 무적 켜놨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면 다 죽여버려!
아, 때리기 없다고.
역시 대세는 도라지.
애기 없다니까 이 개야?
네, 욕 쓰지 마시고요.
안 돼!
네, 죄송합니다.
내 역습겠다.
도라지
헛,
아,
구독.
헛, 헛.
맛있는 현미 건강에도 최고.
이거 오늘 안에 깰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오늘 현미 먹고 배가 소화가 안 돼서.
안 돼.
<laughs>
<laughs>
제가
야, 우리 현미 모독이야.
예.
뭐적은 뭐, 아!
나는 흰 쌀밥을 좋아한다는.
누가 밀었어!
나는 흰 쌀밥을 좋아한다는.
아, 흰살로 나 천천히 왔는데.
와, 갑자기.
여기서 세트 포인트를 해주세요.
아, 누가 때렸는데. 아, 또.
그 다음에 이거는
누가 때렸어요?
누가 때리십니까?
유리.
됐어.
맞아요.
맛있네.
아이, 저 자꾸 뒤지어요.
네, PVP, 아예, 예, 모르니까 무적 그냥 켜놓게 PVP 안 되게.
떨어지면 영화에서 떨어지면 안 죽는다. 이거 나 지금 안 죽는다 봐라.
그러면 용암에서 안 죽어요. 용암 수영 재밌다는. 다시 해야겠습니다.
네, PVP 좀 하지 마세요.
이거 언제 깨는 겁니까?
자, 비켜.
현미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빠져보고.
와!
알아?
아, 이거.
비켜.
아, 좀.
에이.
간다, 잠들이!
때리지 마세요.
나도 죽었다.
이제 나는.
도라지의
네,
진짜,
개역전.
PVP 하지 마시고요.
진짜 안 할게요. 근데 애들이 다 못하네요, 저도요.
지. 이거 오늘 안에 절대 못 깬다. 내가 모든 걸 걸겠어.
<laughs> 파파님, <laughs> 아직도 안 왔어요.
나와!
제 고추 때문에. <laughs>
파파 아직도 안 왔어.
안 돼!
내 고추에 붙어있는 나뭇잎이 너무 멋져.
그래서 막 가립니까?
아, 맞다.
나뭇잎이 떨어질까 점프 제대로 못하겠어.
안 돼! 누가 때렸네, 씨.
야, 나 누가 때렸다, 미친.
떨어지면 나뭇잎이.
내 고추에 붙어있는 나뭇잎 때문에 또 점프를 못하겠어.
난 재수를 탈출시키고 말 거야.
이런.
마크 상자.
나뭇잎이 떨어지면 유튜브 19금 걸어야 됩니다.
버려. 네.
맛있게 세이브 포인트 한 개 하시고.
예, 세이브 포인트.
맛있게 먹어요.
죄송합니다.
맛있게 먹는 세이브 포인트.
맛있게 먹어요.
이거 돼요, 이거? 유리판?
몰라요.
오늘 급식 맛있게 먹어요.
안 돼!
됐다는?
이모디.
이상 교장님 말씀.
네, 교장이 오늘 사망하셨습니다.
<laughs>
세트 포인트다. 수범이는 자지 않았군.
아, 자지 않았군.
자지 않았군.
그럼 난 야해요!
내 낙엽이 용암에 탔다.
<laughs>
뭐야?
간다.
간다, 피카츄!
도와주세요.
아하.
아, shit, fuck.
이거는
아, 욕 쓰지 마세요.
욕 아닌데요, 이거.
배터리.
아, 뭐 그런 죄송합니다.
간다, 잠들이.
짬밥이지, 짬밥.
레군욕인데요.
잠들이.
아,
이거 왜 이래?
잠들이 누구더라?
우리 쌀밥의 원수!
아, 잠들이.
잠들이.
아,
현미 파워!
됐다, 됐다는.
현미파티.
야, 씨! 아, 시프트 안 눌러.
잠시만요. 저 위에 표지판이 있었는데. 한번 읽어보고 가겠습니다.
아이씨. 야, 내
세이브 포인트.
교도소에서 이런 것도 만들다니 최첨단인데?
낙엽 진짜 고추에 탔다.
도라지 힘들어.
쭉 가보세요.
잠깐만, 그런 타령할 때가 아니잖아.
좀 같이 가!
와, 투명 블럭이 있는가 보네요.
엄청 어려워요.
도라지 힘들어.
이번엔 뭐지?
네, 이번엔 뭐지요? 네, 내가 가장 싫어하는, 씨.
세이브 포인트.
아, 조금.
좆대죠?
진짜 제발, help me.
아, 미치겠다.
현미 같이 가요.
아, 제발, 나 진짜 TP 좀 해줘.
<laughs> 재현이 어디 있어요?
용암, 아, 유리 용암 있다, 이거.
아, 거기 우리도 방금 깼다.
잘 죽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짜 제발!
도라지예요.
돌 캘래, 그냥.
네, 도라지
아,
아, 하지 마세요.
잡으세요.
치트키 쓰지 마시고요. 치트키 쓰시면 바로 사형입니다.
어쩌라고.
마크 상자 보세요.
어차피 죄수인데 뭐 사형당하는데.
지금 YT 도라지씨
아!
네?
영상 찍고 있어요?
네.
<laughs>
저는 유명하니까요.
네. 네, 지랄하지 마시고요.
자, 꺼지고요.
네, 욕 쓰지 마세요.
자, 꺼지고요. 다음 분.
네.
왜 이렇게 못해요?
응, 알았어요.
지금 나의 신경질.
따하! 이거 뭐라 돼 있노?
마스터.
아,
BJ 마스터.
이거 완전 세이브 포인트.
우리의 적은 도라지다. 알겠나?
안 돼, 도라지 나의 친구란 말이야.
그럼 너도
짜증.
아, 또 때리지 마라.
같이 죽인다. 도라지와 밥의 궁합 참
일하세요.
때리지 마라.
맛있죠?
도라지와 현미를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자, 궁합이 안 맞아서 죽어.
도라지와 현미를 섞으면? 아, 진짜, 진짜 안 되네.
여기 어떻게 해요?
너무 사람이 많아요. 세트 포인트 했어요?
역시 내가 1등이군.
누드님?
아.
아!
아, 짜증나!
자연스러웠어요.
멘탈 붕괴다, 씨.
멘탈 붕괴.
제가 이걸 어떻게 올라가나?
멘탈 붕알.
세이브 포인트는 뒤쪽에.
상관없다, 그냥 알아서 간다.
아, 내가 가장 못하는 게 점프맵이야.
이거, 예, 잠시만 나가보세요. 제가 이거를 바꾸고 멘탈 붕괴 점프맵이라고 지을 거예요.
네. 아, 진짜 나 치트키 쓰겠어.
아니.
안 돼.
안 됩니다.
아, 누가 치트키 쓴 걸 보았습니다.
아, 쌍디귿.
아, 진짜 안 되네.
쉣!
멘탈
마세요.
야, 이거 어떻게 해요?
붕괴. 붕귀?
아, 지어, 지어, 지어.
도라지 방송.
됐어. 뒤져.
자, 도라지야.
아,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준영, 여기서 어떻게 해?
니?
지금 용암에 왜 빠져?
야, 여기, 여기, 여기.
쭉 가보라잖아.
아, 투명 블럭 개존재. 와, 최첨단입니다.
마스터씨, 우리 같이 YT 도라지를 없애요.
안 돼요.
쳐요, 우리.
도라지님 뭐 점프맵을.
미쳤구만, 이거.
오!
미쳤?
앞에 있는 글 봤어요?
아, 짜증나!
표지판?
미쳤구만, 멘탈 붕괴인데, 여기.
멘탈 붕.
야, 나 이제 실력 발휘한다.
아, 형님 제대로 해.
아, 짜증나.
나 진짜 제대로 한다, 씨.
빡겜, 빡겜 가자, 빡겜, 빡겜.
내 이 제대로 본다. 아, 제대로 한다니 이상해.
수봉이 떨어졌다.
나이스.
가게 분신 넣어줘서.
어? 소크라! 아이씨, 이건.
아씨.
순간이동.
욕 나온다.
뿅!
삐 처리해라.
안 돼!
삐.
아, 망했어. 아, 이거.
삐, 삐.
삐.
B, P, B.
작게 때리세요.
네, 삐.
삐, 삐.
이 변태.
방송한다는데 그런 말을 왜 써?
야, 나 버그 쓸게.
야, 우리 방송 잡을래?
에바다. 자, 치트 쓰세요.
에바다.
밑에 있는 흙으로.
흙 3개씩만 설치합시다.
그럼 나도.
가자세요.
자, 나는 흙.
아니, 치트를 왜 써요? 쓰려고 해야죠.
꺼지세요.
알았어요.
현미.
이거 진짜 죽고 싶잖아, 이거.
현미 받아.
아이,
죽어라.
잠깐만
안
실력 때문에.
왜 저래?
돼!
하지마.
알겠어.
우린 친구였어.
We are the friend. 아니, 씨.
<laughs> 이거 뭐냐? <laughs> 치트 떨어진다.
우와! 우와!
아, 자꾸 때려라, 니 뒤에.
<laughs> 니다.
야, 핵스나 핵.
야, 내가 진짜 엄청 많이 해놓았지.
야, 뭐냐?
잘했다.
잘한 건가? 칭찬받아야 되겠네.
몬스터 뭐냐?
모두 F, U, U.
이제 겨우 반 정도 올라왔네. 탈출 몇 사람을 교수 참 만든 참 대단하다.
나 진짜 치트 쓴다. 그래.
니가 할 수 있겠나?
아니야, 절대 못해요. 저 오늘 하루만에 못 깬다 30걸요.
이거 니들이 만들었나?
아!
<laughs> 안 되겠다. 나 흙이나 파야지.
아, 짜증나.
교도소 만든 사람은 M.
맞아, 교도소를 어디다 이따구로 만드냐. 근데 왜 탈출하라고 했어?
왠지 신들의 전쟁하는 그런 느낌.
근데 왠지 교도소 탈출하려고 만든 것 같다.
그니까.
기분 탓이다.
아, 어!
아,
가자!
방송.
가자, 누드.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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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가자, 피파.
내 몬스터
또이, 또이.
수고요.
부시고 가겠습니다.
네, 전 도라지님은 오늘 사양, 즉각 사양, 보이는 즉각 사양이나 하겠습니다.
얘들아, 도와줘.
네, 어디대요?
오늘 닥쳐.
네, 욕.
어?
욕 작게 쓰요.
뭐야, 여기. 와, 쉣.
아, 진짜, 진짜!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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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하지마!
때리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야, 씨, 박도야!
<laughs> 하지 말자, 현미, 우리는.
그래.
내 TP 해버린다.
아, 하지 마라.
응, 아니야?
겨드랑이에 땀?
됐다.
죽여버린다.
와, 진짜 높다.
아, 뭐냐, 이거.
야, 이 드로퍼에도 못 깰 지경이다, 씨.
그냥 킬입니다.
누가 캐래, 씨.
왜 이렇게 길어?
이 개야! 아, 진짜 솔직히!
네요.
아, 또 누가 때리냐고요, 계속. 아, 타이거보이.
예?
아, 진짜. 저거 시간에.
나 안 했어, 근데. 재현이가 먼저 때렸다.
왜 솔빠 진짜 이거는. 야, 이거 편집해서 그냥 편집본 갈래?
왜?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편집.
몇 킬입니까?
이거 편집했다고 치고.
에바다. 야, 다 깨가. 오빠. 오빠들! 다 깨갑니다. 다 깼어요.
아, 도라지 뭐 하나요?
이제 겨우 반 정도 올라왔네. 탈출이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누가 이거?
이 교도소 만든 사람 참 대단하다. 야, 밤에만 잘 수 있대. 밤 좀 만들어줘.
싫어요.
아, 진짜. 나 여기 오는 사람 다 죽여.
싫어요.
새벽 12시에.
응, 빨리 가라.
예.
원래 이렇게.
나 여기 오는 사람 다 죽여.
극한 점프 나와. 내가 해줄게. 나와.
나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여. 밤 안 만들어주면 나 여기 있는 사람 다 죽일 거야.
내 책임 아니에요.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마스터 아니야?
응?
도라지 나와봐.
마스터 아이가 준영이?
이름이 마스터예요.
몬스터다, 몬스터.
NPC 마스터. 어, 튕겼다. 다시 할게요.
와, 몬스터 진짜.
몬스터들이 불쌍합니다.
나와봐.
모두 내가 만든 치트키를 사용하시고.
나와봐, 민규.
이게 뮤지엄에서 깐 거라 좀
나와봐.
아, 쟤 뭐가 자꾸 머리 걸리는 거야.
이상해요.
아, 진짜.
빡겜.
<laughs> 난 이것을 써야겠어. 바로 마스터 준영이를 쓸 거야.
야야.
춥다.
칼 전쟁 맵 해볼래?
꺼져.
에바야?
와, 여기서 뭐 6기인가 9같이 보인다.
어, 맞다.
야, 도라지가 앞서서, 세이브 장소.
다시 들어갈게요.
야, 밤! 밤!
오케이.
밤으로 바꿔주세요.
여러분, 접읍시다, 이거.
싫어.
접는 건 좀 아니다.
밤.
여러분, 저 안 해요.
그냥 헤이 고자야.
밤.
오케이.
밤?
밥 왜 만든 거야?
이거 만든 사람은 오늘?
밤!
나 이거 만든 사람 내 손으로 죽인다.
네, 그런 사람 하지 마시고요. 거의 다 끝난다.
됐어, 세이브.
막 끝났는데, 씨.
자, 빡겜, 빡겜.
이놈의 교도소 학교로
응, 개뿔.
여기 어디 갔어?
잘 떨어져야겠다.
야, 나 좀 죽여줘.
와, dropper 뭐 이렇게.
현미, 나 좀 죽여줘.
아! 응?
현미, 죽여줘.
뭐죠? 이거 어떻게 알아야 진짜 세이브
Dropper?
현미, 죽여줘.
포인트는 뒤쪽이었다.
싫어요.
안 죽어져요, 이러서기.
죽여주세요. 아, 죽여주세요.
아, 못뛰기, 못뛰기, 못뛰기.
안 돼! 안 돼!
현미씨, 죽여주세요.
안 돼! 뜨거.
이게 바로 엄청난 치트라는 것이요.
현미씨, 죽여주세요.
놔줘, 놔줘, 고수야.
아, 왜 이렇게 길어?
네.
아, 여기서 자꾸 죽네.
개이득. 니들이 간 뒤에는 내가 치트를 받고 가는 거다.
잘 받아.
오, 성공.
재현이 나 따라오고 있다. 무서워.
내가 너 죽여.
쳐야지.
아, 미쳤나. PVP 내가 이긴다는. 야, 치지 말자. 나 진짜 인간적으로. 너 왜 이렇게 길어?
아.
아, 야, 승현이. 그냥 가자.
야, 더 이상 방송 접어.
아, 뭐, 그냥 해라.
나 안 죽어?
타이거 보이란다. 몬스터 개쓰레기다.
응, 알았어. 야, 카드 4개 남았디.
됐다.
안 돼. 안 돼.
아, 둘 중에 어딜 탈까?
나와봐, 민규.
아!
나는 남자는 왼쪽.
<laughs> 떨어져서 도라지. <laughs>
나 이렇게 올라간다.
야, 광물수레 3개 남았다. 아!
몬스터 장애.
응, 알았어.
자, 인정.
드디어 성공. 뭐지 이건?
민규 좀 나와봐.
야.
니 칠 수 있지.
운이 좋았다.
대티.
뭐, 죽었지.
도라지 낙 있습니다, 여러분.
나와, 도라지.
네.
나와봐.
아, 도라지 구독하지 마라.
아니, 왜?
도라지 구독 노노.
도라지 충격 사실. 딴따단.
그리고 나와,
치트키 성공.
나는 뭐지?
도라지.
아, 때리지 마.
너 님 날 거잖아.
드로퍼다. 이제 떨어져야겠다. 이건 무슨 dropper지?
나 일로 갈게.
사망. 그 자리에서 사망.
수고.
응? 성공? 어떻게 하는 거야? 세이브 포인트는 저
아, 지뢰야.
깼다.
네, 깼습니다.
뭐래?
다 깼나?
네.
못 깼어요.
미쳤구만.
와, 안에 다이아 정말 많네.
Hey, help me!
오호.
뭔데, 이거?
아, 씨!
쓸모난 건 가져가야지.
아, 족같다.
드로퍼 한 번에 성공했는데?
나도 드롭 한 번에 성공.
야, 자. 야, 이거 나 치트 쓴다.
아, 치트 쓰지 마라.
아, 야, 민규 이건 진짜 인정. 왜 이렇게 긴데, 이거? 누가 깔았어, 이거 미쳤구만.
그니까.
10.
네, 끝났어요.
뭐래? 아이, 감옥탈출 끝.
저까지 하고요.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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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아, 씨래. 응, 아니야.
보탕탕탕 팅탕탕.
저도 한 번만 볼게요. 저도 엄연한
네.
저 안 해요.
BJ니까.
저 안 해요.
나 나가. 재미없어. 핵노잼 방송 접어.
자, 방송 접어.
끝.